청춘들의
개소리 청개천입니다.
천국 안녕하세요.
청춘들의
개소리
청개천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양세찬 게임.
예, 게임 설명 밑에 참조해주세요.
Yes.
그러니까 머리 위에 종이를 붙이고 인물을 여기다 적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 머리 위에 있는 인물이 누군지 돌아가면서 맞추는 게임입니다. 보시면 이해돼요. 자, 저는 이 사람입니다.
저는 이, 이 사람입니다. 나 먼저 할게.
어, 너째 내가 이길걸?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응.
응.
야,
아니야?
살아있어? 안 죽었어.
살아있지. 안 죽었어. 사람이야?
어.
똑같이 물어보고 이기는 걸로 가 그냥.
사람이야?
그래도 쉽잖아.
아니야.
아니야.
응.
이기겠네.
남자야?
어?
남자야?
어. 애니메이션 주인공이야?
응.
음.
연예인이야?
어, 너도 얘 나온 애니메이션 좋아해?
응.
라는 질문은 진짜 쓸데없었네.
<laughs> 어,
해놓고서.
어.
그럼 영화에 나와?
나온 적 있긴 해. 어. 있어. 있어? 다행이다.
영화 배우는 아니네.
혹시 얘 애니메이션 장르가 악당 해치우는 느낌이야?
그런가?
야, 그런가는 좀. <laughs> 그런가는 좀.
그런가?
그런 거는 좀 그렇다.
근데 아니야.
응?
대체적으로 아니야.
대체적으로 아니라고?
응.
아니야 그냥.
아.
아니야.
대답하지 마.
그래, 오케이.
아니지 않아?
악당이 있을 수도 있지. 노래 부르는 사람이야?
어우, 깔라지. 엄청 잘 불러.
가수야?
두 번 물어봐.
<laughs> 나 못 맞추겠다 이거.
얘 혹시 안경 쓰고 다녀?
아니?
아, 뽀로로가 아니구나.
아,
춤을 잘 춰?
어, 잘 추지.
기깔나.
아직 방영 중이야?
아닐걸?
너 물음표 붙이지 마 계속 대답해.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아니야. 라고 해, 그럼. 아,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맞지? 나이대가 어떻게 돼?
마흔 넘었어.
마흔 넘었다고?
<laughs> 마이클 잭슨이야 마이클 잭슨.
나 다, 나 알 것 같아. 나 알 것 같아. 그 사람이다, 그 사람.
다음.
아니, 근데 내가 아는 애니메이션 다 악당 잡아. 정답. 에디.
아이씨 주인공이라고 이 새끼야. 주인공 했잖아.
아, 웃겨.
나는 제이와이피. 채은이 정답.
아, 뭔데?
쫄리, 쫄리,
어 생각을 왜?
생각도 못했지?
팡팡팡, 빙하 타고, 뚠뚠,
딴딴딴 딴.
아, 내가 그냥 추워, 추운, 추운데 사냐고 물어보려 했거든.
내려와.
뽀로로 생각하고. 그래도 맞췄겠다.
그래.
저는 이것입니다. 보이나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남잔가요?
네.
네.
여잔가요?
아니요. 몇 살인가? 몇 살 때쯤인가요?
오십 넘었어. 나 여자야?
아니요.
아이씨, 사람이 아니야?
어? 나 맨 처음에 질문도 오빠 여자라고 했어.
남자냐고 물어봤잖아.
얘라고 했잖아.
아니라고 했어.
남잔가요?
네.
네.
여잔가요?
아니요. 영화 배우야?
응? 난 지금 뭐야? 다양해. 이지랄 하지 마.
다양해.
진짜 다양하긴 해.
응. 난 직업이 뭐야?
너 다양해. 모르는 사람인 것 같은데?
오십 대? 나도 오십 대.
모를 수가 없어.
아, 그래?
노래 잘해.
어, 못 들어봤어.
음.
키가 나보다 커?
음. 주로 어떤 채널에서 많이 나와?
어, 다양해.
주로라고 했잖아.
난 본 적이 없, 난 진짜 안 보는데 다양한 것만 알고 있어. 난 얘가 주 직업이 뭐야?
너무 다양해가지고.
주 직업이 뭐냐고. 그러니까 딱 처음에 딱 뭘로 떴어?
아, 티비에 나와서 떴어. 여기까지 할게. 나는 주 직업이 뭐야?
어?
주 직업.
요리사. 정답. 안정환?
정답. 백종원.
안정환이 왜 나와?
자, 오늘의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파티는 다음 주에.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진짜 찌르지 마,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미친놈.
congratulations, 빰빠라빠라빰.
져가지고 삐지.
양세찬 게임 꿀잼!
장성규 없다.
개노잼, 개노잼,
개꿀잼. 음마 끝.
엄마.
<laughs> 장성규 이치
음.
유튜브 좀 많이 봐야겠다.
음마.
장성규.
친해져야겠다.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카메라 끌어가기. 안 내어진다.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오늘은 준엽이 지는 날.
됐다.